안녕하세요. 로드킹 리뷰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정말 반가운 이름입니다. 바로 구십 년대 한국 중형 세단 시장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대우 프린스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부활했습니다. 이번 신형 프린스는 단순한 과거 회상용 복각 모델이 아니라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입은 정통 세단으로 돌아왔습니다. 과거 프린스가 가졌던 고급감과 안정성을 계승하면서 친환경 powertrain과 첨단 안전 사양으로 새 시대의 프리미엄 세단으로 재탄생했죠. 지금부터 이 차의 외관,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가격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신형 대우 프린스의 외관은 고급 세단의 품격을 강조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절묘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눈에 띄며 크롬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측면부는 롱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한 늘씬한 비율이 특징입니다. 프리미엄 세단답게 곡선과 직선이 어우러져 단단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주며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 장착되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테일램프는 야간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듀얼 머플러와 크롬 디퓨저는 고급 세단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프린스는 최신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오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전기 주행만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해 도심 주행에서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상위 트림에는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삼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을 발휘합니다. 고속 주행과 장거리 여행에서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댐퍼를 적용해 도심에서는 안락함을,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로 상황에 맞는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모던 클래식을 주제로 꾸며졌습니다. 고급 가죽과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최신 디지털 기술과 아날로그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업데이트, 오티에이, 무선 스마트폰 연동, 음성 인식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열 공간은 롱 휠베이스 덕분에 넓고 쾌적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독립식 공조 시스템, 뒷좌석 전용 모니터가 제공되어 브이아이피 세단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이동 중에도 공연장 같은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오백사십 리터로 넉넉하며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차지하는 공간을 최소화해 실용성을 유지했습니다. Safety Features. 이천이십육 프린스는 안전에서도 최신 기술을 모두 탑재했습니다. 기본 에이디에이에스 패키지에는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긴급 자동 제동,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이 있어 도심 주행과 주차 상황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을 사용해 충돌 안전성을 극대화했으며 십 에어백 시스템이 탑승자를 전방위에서 보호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를 줄이는 자율주행 레벨 삼 기능이 일부 트림에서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Prices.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사천이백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브이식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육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예정입니다. 경쟁 수입 세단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감과 첨단 기술을 모두 제공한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지금까지 로드킹 리뷰즈와 함께 이천이십육 대우 프린스를 살펴봤습니다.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이름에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움이 더해진 새로운 프리미엄 세단. 대우 프린스는 단순한 부활을 넘어 다시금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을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로드킹 리뷰즈는 최신 모델 리뷰와 비교 시승기를 통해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